그래서 다음 주에 2과 나갑니다. 2과. 그래서 빨리 이거를 동그라미 빨리 치고 <laughs> 빨리 또 시상도 빨리 하고 이렇게 해서 다음에 또 성장편 들어가야 되고 이제 그때 얼마만큼 진행이 될지 어떻게 앞일은 뭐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하는 데까지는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자, 오늘 그러면 그 1과 연구과제를 먼저 볼까요? 1과 연구과제를 제가 받아서 쭉 봤는데 처음에 저희들 그 입문편 할 때보다 굉장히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 같아, 전부. 그래서 전부 답을 쓰는 것도 파악을 잘 하시고 처음에는 동문서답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아주 잘하세요. 그리고 우리 이제 그 김상원 형제님하고 김은영 자매님도 옛날 해서 그런 건지 아주 잘해갖고 오셨고, 자, 1번은 거의 다 이제 어려움이 없죠. 1번은. 다음 구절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이건 거의 어려움 없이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어떠한 기회를 가졌나. 아담이. 그래서 이제 여러 그 답을 쓸 수 있는데 가급적이면 답을 쓰실 때는 주어진 성경 구절 내에서 찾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쉽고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 생각, 여태까지 배웠던 지식을 갖고 하지 말고 주어진 성경 구절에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창세기 2장 15절부터 보게 되면은 어떤 기회를 가진 거예요? 어떤 기회를 가졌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순종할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순종할 기회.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거든요. 그래서 순종할 기회를 가졌는데 결과는 불순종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아담이 그 두 번째 질문이 뭐예요? 아담의 반응을 볼 때 그랬단 말이에요. 아담이 반응을 했잖아요. 어떤 반응을 했는데 그 반응을 볼 때 그 아담의 믿음에 관해서 무엇을 배우게 되는가. 뭐 여러 가지를 배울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몰랐어요? 알았죠. 알았는데 그게 어렴풋이 알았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데 어렴풋이 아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서도 뭐 저희 남편한테 심부름을 시킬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남편이 어렴풋이 알아가지고 슈퍼를 갔다 오면은 계란을 사와야 되는데 뭘 사갖고 와요? 메추리알을 사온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렴풋이 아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아담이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정확하게 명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불순종하는 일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3번 문제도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3번 문제도. 그래서 이거 대부분 뭐 쓰는데 어려움이 없는 게 주어진 성경 구절 안에서 찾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3번의 두 번째 지문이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아담의 반응이 또 나와요. 하나님에 대한 아담의 반응을 볼 때 죄에 대한 성경의 정의를 어떻게 반영하는가, 어떻게 나타내 주는가 이거예요. 죄란 무엇인가? 이 아담의 반응을 볼 때 죄라는 것은 무엇이다라고 한마디로 할 수 있는가, 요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담의 반응을 볼 때 죄는 무엇이다? 예, 불순종이다. 또 죄는 또 무엇이다? 또 어렴풋이 아는 거, 희미하게 아는 거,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또 그 뱀이 꼬신 게 뭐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 이렇게 꼬셨잖아요. 그랬더니 날름 그 먹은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교만한 거야. 하나님 같이 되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도 아담 마음속에 있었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교만한 마음. 근데 여기서 제가 이번에 느낀 거 한 가지 더 발견한 게 뭐냐면은 그 사단이 그 진실을 얘기했어요. 거짓을 속였어요. 속였어요. 그쵸? 속였는데 속임을 당했어요? 안 당했어요?
당했어요.
속임을 당했어요. 자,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했어. 그럼 사기꾼이 죄죠. 근데 성경에서는 사기 당한 사람도 죄라고 그러는 거야. 속았다고요. 그러니까 아담 먼저는 누가 속았어요? 하와가 속았죠. 물론 자기 욕심 때문에 속은 거긴 하지만 하와가 속았단 말이에요. 근데 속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 속은 거니까 그 사단만 벌하고 속은 너는 억울하게 속은 거니까 아무 잘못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셨나요? 그 속은 거에 대해서 죄를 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속은 것도 죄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세상 살면서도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또 어떤 유언비어, 거짓된 정보. 지금 오늘날에는 거짓된 정보들이 너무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잘못 믿어가지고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도대체 생각이 있나 생각이 없나 할 정도로 너무 허술하게 무엇에 속아가지고 어떤 그 사람이 변해버리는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 하와가 사단에게 속고 또 아담이 사단에게 속은 것도 하나님은 죄로 본 거예요. 결국은 속았기 때문에. 그래서 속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이단에 빠지는 것도요, 다 속은 거예요. 근데 속아서 이단에 빠져가지고 재산 탕진하고 가정 파탄되고 그 죄를 다 그 한 몸으로 받는 거예요. 속았기 때문에. 속은 것은 자기 자신의 책임이라고요. 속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우리가 저기 스팸이나 이런 그 문자 같은 것을 속지 않으려고 우리가 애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저도 한번 속을 뻔했잖아요. 아빠, 핸드폰 액정이 나갔는데 액정을 빨리 갈아야 돼 이러는 거야. 문자가 왔어. 근데 그전에도 얼마 전에 지원인지 소원인지가 액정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딱 맞아 떨어진 거지. 액정 얘기를 안 했으면은 스팸이려니 했는데 액정 얘기를 한 지가 어저께가 그저께 있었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드디어 갈아야 되는구나 하면서 그걸 내가 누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안 눌렀냐면은 반말을 했더라고. 우리 애들은 문자로도 반말을 안 해요. 아빠 뭐 했어요 이렇게 하는데 반말로 하는 거야. 이게 세상에는 아빠한테 반말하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우리 집에서는 이게 안 맞는 거야. 그래서 내가 확인했더니 아빠 그런 거 요즘 많이 돌아다녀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그게 사기당할 뻔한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알지 않으면은 이 사단에게 사기를 당한다 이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속는 것도 죄다. 여기 죄에 대한 정의가 속는 것도 사단에게 속는 것도 죄라고요. 그러니까 사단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우리가 알아야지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담 이후에는 사망의 상태로 됐고 그 이유는 죄라는 것은 이제 뭐 특별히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5번으로 넘어갈게요. 뭐 4번도 거의 다 하시는 거고. 자, 5번은 지난번에 많이 강조를 했었죠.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라고 나와 있는데 지난번에 저희 공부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자, 두 가지 개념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공적으로 의로우신 분인데 의로우신 분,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는 차마 쳐다보지도 못하시는 정도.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고 죄는 당연히 벌을 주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죠. 근데 그런 하나님의 공의, 그 의로우심과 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싶어 하시는 그것과 충돌이 일어난단 말이죠. 충돌. 그래서 충돌을 어떻게 풀었다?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모든 우리의 죄를 본인의 하나님의 독생자 아드님에게 다 전가시켜서 그 아드님이 우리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덮어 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만족하는 그 놀라운 비밀스러운 계획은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은 마치 구약시대의 제사 때 어린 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데리고 와서 제사장 앞에 데리고 와서 그 어린 양이 대신 피를 흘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데리고 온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양에게 전가가 돼가지고, 양에게 전가가 되고, 전가가, 양은 원래 죄가 없었는데 양이 죄를 뒤집어 쓴 상태에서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피를 흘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양을 데리고 온 사람의 죄가 몽땅 양에게 넘어가고 그 죄를 뒤집어 쓴 양이 대신 죽임을 당해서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양을 데리고 온 사람은 깨끗함을 입는, 이것이 이제 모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모형을 그 세례 요한이 잘 설명했죠. 요단강가에서 예수님이 요한에게 한 발 한 발 걸어 나오시니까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어린 양의 역할처럼 우리 모든 사람 세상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야 되는 그 어린 양으로 본 거예요. 사람이 걸어오시는데 어린 양이 걸어오는 걸로 표현했단 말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구약 그 제사 제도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이러한 십자가에 못 박혀 들이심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이루어졌다. 우리 그 인간적인 생각으로 다 모순되잖아요. 사랑도 하고 싶은데 죄는 절대 용납하지 않고 두 개가 동시에 있단 말이죠. 그게 우리 자녀들이 이거 제가 이제 반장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반장 얘기에서 학급에서 누가 잘못을 해가지고 전체 매를 맞아야 되는데 선생님이 전체 50명 매를 때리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면 누가 대표로다가 한 명이 맞으면 나머지 49명을 용서해 줄게 했을 때 반장이 제가 맞겠습니다. 그럼 반장 나와서 반장이 대신 매를 맞으면 나머지 49명의 학생들은 용서를 받는 것으로. 근데 선생님은 공의를 행했어요? 안 행했어요? 공의를 행했죠. 벌을 줬죠. 근데 그 벌을 누가 대신 받았어요? 반장이 대신 받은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학교 선생님이 그냥 아니 없는 걸로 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야 니들 잘못한 건 내가 없는 걸로 할게 그냥 무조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죄를 진 자는 벌을 받아야 된다. 이것이 이제 그 선생님도 죄를 진 자는 반드시 벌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만족시키고, 그 다음에 용서 또는 사랑도 만족시키는 것은 반장이 대신해서 벌을 받는, 대신해서 매를 맞는, 그와 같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매를 맞으셨다. 그러므로 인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용서를 받고 자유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특권을 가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그와 같은 계기가 자기 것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영접해야 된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뭐라 그랬어요? 믿는 자. 그래서 믿는 것이 영접하는 건데, 저 옛날에 이게 어려웠었어요. 아, 영접이 뭐지? 나중에 보니까는 아, 믿는 것이 영접이더라고요. 아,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처럼. 그래서 5번 문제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뒷페이지로 넘어가면은 그 이사야서 43장 11절을 한번 보세요. 제가 나눠진 성경 구절이 있죠. 성구집으로 보세요. 그러면 5번 문제에 자, 공부하는 저 방법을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사야 43장 11절에 보면은 여기서 어떤 독특한 사실이 있을까요? 독특한 사실이래. 근데 뭐 짧잖아요. 여기가 뭐 문장이 길면은 찾기 어려운데 짧죠. 어떤 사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떤 사실을 말할까? 상훈 형제님.
이제 죄에 대한 구원은 하나님만 하신다는
이렇게 유일한 구원자다 이거야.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두 분이 아니라 두 길이 아니라 한 길, 한 방법, 한 분, 한 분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시다. 요 사상이 나타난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만이 구원자다 이거예요. 줄이면은 하나님만이 구원자다. 이제 요 사실이 이사야서 43장 11절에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 문제가 뭐예요? 그 다음 문제. 예수님은 어떻게 그 요구사항을 충족시키셨나? 이거 많이 틀렸어요. 예, 이 부분이 많이 틀렸어요.
이게 왜 틀리셨냐면은 그 이사야서 43장 11절에 어떠한 독특한 사실이 있는가를 발견하는 거에 실패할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것과 그 다음 문제가 연결된다는 거를 이제 미처 못 깨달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시다. 자, 집중해 주세요. 자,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시다 했는데 예수님이 그 요구사항을 충족시키셨대요. 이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제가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어떤 걸 통해서도 공부할 때 혼자 공부하실 기회가 많을 거예요. 어떻게 그 요구사항을 충족시켰나 했을 때 마태복음 1장 21절, 23절을 보세요. 이제 여기서 어떠한 단어나 어떠한 구절을 찾아야 될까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지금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이 나왔어요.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시다. 그러면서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신 것을 마태복음 1장 21절, 23절에서 찾아내라는 얘기예요. 어느 부분을 찾아야 될까요? 김은영 자매님. 잘 아실 것 같아가지고.
박은 김인정 김인
김은영.
네.
아, 박은정
아니면 김은정 자매님.
박은정 자매님.
아, 박은영 자매님. <laughs> 죄송합니다.
얘기해 주려고.
어서 와.
어서 오세요.
일로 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laughs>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하나님께서, 아, 그건 이제 평상시 실력으로 하신 거고, 여기에서, <laughs> 여기, 마태복음 1장 21, 23절에서, 여기 앉아.
네네.
네. 여기서. 고생했어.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잘 보셔야 돼요. 예.
남편 찬스.
남편 찬스, 오케이.
<laughs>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 그렇지. 그거 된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은 마태복음 1장 21, 23절에서 어떠한 단어가 나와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야 돼. 하나님. 하나님이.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그러면서 그것을 어떻게 만족시켰는가 했을 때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주는 단어나 문장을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이 21절을 보게 되면은 구원할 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 이름은 예수라 하고.
그 다음에 23절을 보게 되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성령님에 의해서 잉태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에 의해서 잉태된 거란 말이에요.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자매님이 말씀하신 남편 찬스. 네, 그래서 임마누엘을 풀었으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셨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다가 이사야서 43장 11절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마태복음 1장 21절 23절에서 만족시켰다는 얘기죠. 하나님으로 오신 거라는 거죠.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오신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임마누엘 또는 처녀가 잉태했다. 성령으로 잉태했다. 다른 성경에 의하면은. 근데 그분이 21절에는 구원할 자시다. 그래서 이사야서와 일맥상통한다. 그 다음에 히브리서 1장 18절도 제시를 했죠. 거기서는 어떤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이 많이 틀리셨어요. 거의 잘 못하셨어요. 이 부분. 자, 히브리서 1장 8절에는.
아들에 관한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요.
응? 그렇지. 아들이 나와요. 아들이 나오는데 아들이 누구야? 예수님이란 말이야. 예수님. 근데 그냥 아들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반드시 누구여야만 돼요? 하나님이어야만 되는 거예요. 왜? 이사야서 43장 11절에 보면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 했단 말이에요. 여호와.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면은 예수, 그 헬라어식으로 말하면 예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여호와, 이사야 43장에서는 여호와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신데 그 하나님이 예수로 오셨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쓸 이러한 존재는 양이나 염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만 되는 거예요. 죄가 없는 양이 아니고 죄가 없는 양은 제한적이고 모형적인 것인데 완전한 그 희생 제물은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죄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죄가 없는 사람으로 죄가 없는 하나님이 내려오신 거라고요. 그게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우리 대신 죽으신 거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요.
여호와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그러면 반드시 누가 내려와서 구원해 주셔야 돼요? 여호와가 구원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는 이로 생명은 생명으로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죄는 사람이 감당하게끔 돼 있다고요. 근데 완전히 죄가 없는 깨끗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누구처럼? 반장처럼. 반장이 50명을 대표해서 매를 맞아서 나머지 49명을 해방시켰단 말이에요. 49명은 좋아서 난리 났지. 자기 매 안 맞고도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의 매를 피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용서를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6번 문제는 여러 번 했었는데 6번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 앞에 첫 번째 자신의 말로 다시 써보라는 것은 다 잘했는데 이 구절이 복음의 메시지를 어떻게 요약하고 있는지 설명해보라. 이거 맞추신 분이 한 2명인가? 자, 여기 good이나 very good 받으신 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한 명밖에 없어요? 또 있었지 않았나? 지난번에 제가 강조한 거 복음의 핵심이라고 얘기를 했죠. 복음의 핵심이 뭐라 그랬죠?
대속.
복음의 핵심은 고린도전서 여기 15장 3절 4절에 보면 성경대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장사되시고 그 다음에 살아나시고 요 세 가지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그랬고 다른 책에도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 그러면은 요 세 가지를 일단 떠오르시라고요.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을 언급하면서 나온 얘기들이라고요. 그래서 복음의 핵심, 복음의 메시지를 어떻게 요약하고 있는지 설명하라. 이거는 이제 복음의 핵심 세 가지를 써라 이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7번 문제. 7번 문제도 어려울 수 있었는데 많이들 그래도 맞추셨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구속계획을 완성하실 때까지 감추신 한 가지 이유. 자, 고린도전서 2장 7절 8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7절 보면 은밀한 가운데 막 나오죠.
네, 감추.
예, 은밀한 가운데 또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이상하다. 왜 은밀한 가운데 왜 감췄을까? 구약시대에는? 동수 형제 왜 이렇게 감췄을까?
어, 그럼 이제 예수님 죽으시는 걸 이렇게 사탄이 방해, 잘 모르겠어요.
뭐 비슷하게 된 거야. 자, 이 이유가 몇 절에 나와요? 감추신 이유. 예?
다음 주
다음 절에 어떻게 나와? 어느 부분에서?
알았더라면.
그렇지. 만일 알았더라면, 이 감추지 않아가지고 구약시대 사람들이 만약에 알았다면 어떻게 됐다고요?
음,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형사명제님, 이 말이 무슨 뜻이죠?
어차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는 게 하나님 사명이니까 그걸 위해서 이제 못
그렇지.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죽으시기를 작정하고 오신 분이라 했잖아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그 목적을 갖고 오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반드시 누구에서 못을 박혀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야 돼. 그 목적으로 온 거야. 근데 만약에 이것을 감추지 않았다면은 이런 일이 안 일어나. 안 일어나면 우리 죄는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러한 사실들을 비밀로 간직했다. 그 이유를 여기 설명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발견해내려는 얘기예요. 자, 감추신 한 가지 이유는 무엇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또는 못 박게 하기 위해서, 그런 뜻이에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게 하기 위해서. 결국 결과적으로 말하면 우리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가 되는 거예요. 자, 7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다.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이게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그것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의 영광이 그냥 거저된 거라고 우리는 하지만 우리 편에서는 거저고 선물이고 공짜잖아요. 근데 하나님 편에서는 엄청난 희생을 치른 대가란 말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고마우신 분이죠. 감사한 분이고. 그러니까 그분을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그 큰 총칼로 인해서 우리가 강압적으로 그분을 섬기는 이 노예가 아니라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주로 여길 수가 있는 거죠. 사랑으로. 부부간에도 그러잖아요. 부모 자식 간에도 그러고 사랑 때문에. 그래서 이와 같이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목표를 갖게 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8번 문제는 이제 이거 잘 하셨고요. 거의 다. 그래서 구원과 선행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요걸 이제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선행을 위하여 구원받는 것이다. 뭐 이 정도로 요약하면 돼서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것이 나와야 되고, 또 하나는 선행을 위하여 구원받는 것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으면은 선행을 하게 돼 있고 해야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구원받고 나서 선행을 얼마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상급이 쌓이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상급이 쌓이고, 우리가 주님 만났을 때 또 받을 상급이 쌓이는 것이고, 이제 그런 내용들이고요. 자, 나머지는 뭐 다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서 이제 그렇게 하시고.